나는 전자제품 수리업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 삼땡전자 제품을 좋아한다. 왜냐하면 손님들이 좋아하기 때문이다. 특별히 고장도 잘 안나고 튼튼하며 튼튼하다. 지난 10년간 내 손을 거쳐간 노트북이 10대라면 8대 정도는 삼땡전자일 듯 싶다. 왜냐하면 손님들이 좋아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한 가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도 있다. 그건 일부 모델 R70, R460, P560, P580 등 일부 모델 케이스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녹아내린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건 나온 지 얼마 안 된 한땡전자. 그리고 일부 미국 모델들도 같은 재질로 끈적끈적해졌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만능 세척제 PB1으로 닦으면 혹시 닦일? 유리 세정제라면 혹시 이건 노트북 케이스 껍데기에 코팅 처리를 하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제일 허접한 플라스틱으로 만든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 이렇게 될 줄 모르셨겠지. 처음에는 무광택으로 나름 멋있어 보일런지 모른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온도, 습도 변화, 화학물질을 겪으면서 이렇게 표면이 끈적끈적하게 바뀌어버린 것 같다. 자세히 보면 곰팡이도 서식하는 것 같고 뭔가 기분 나쁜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만약 내가 새 노트북을 구매하게 된다면, 물론 그런 일은 절대 없겠지. 어쨌든 무광택이 나는 껍데기는 절대 피하고 손톱으로 표면을 긁어봤을 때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재질로 고를 것이다. 요즘 대만산 게이밍 노트북들의 케이스가 이런 무광택 재질을 채택하여 나오는 것 같다. 몇 년간 시행착오를 겪었으니 세월이 흘러 자외선에 노출되고 클리너를 뿌려줘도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판매자에게 케이스는 무광택 처리된 플라스틱보다 맨질맨질 광택이 나는 재질인지 확인해보고 구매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2021년 9월 1일 상현동에서.